예, 안녕하십니까. 이영탁의 미래몽입니다. 오늘은 지난번에 우리가 her, 그죠? 인공지능과의 사랑 이야기를 했지 않습니까? 하고 나니까 뭔가 좀 뒤끝이 남는 것 같아서 거기에 대한 보완 편으로 사랑의 미래 2를 만들어 봤습니다. 인간의 본성을 살펴보면은 내 혼자 예를 들면 자유롭게 살고 싶죠, 그죠? 자유를 원합니다. 그렇다고 해가지고 또 외롭기는 싫은 거예요. 그죠? 여러 사람과 또 어울리고 싶습니다. 혼자 있고 싶다가도 또 여러 사람과 어울리고 싶다가도 이렇게 해서 종잡을 수가 없는 겁니다. 예를 들면은 그래서 결혼을 하거나 친구가 생기면 어떻습니까? 외롭지는 않죠, 그죠? 일반적으로 외롭지는 않지만은 내 마음대로 안 되는 일이 많을 수 있지 않습니까? 그래서 자유를 빼앗길 수가 있습니다. 그렇다고 미혼, 비혼 요즘 이런 사람들이 늘어나고 있습니다만은 이렇게 되면은 자유롭죠. 자기 마음대로 이렇게 살아갈 수 있으니까. 그렇지만은 또 외로운 경우가 많지 않습니까? 그죠? 여러분들은 어떤 선택을 하고 계십니까? 이런 이제 생각을 하면서 지난번에 her, 그녀, 기계와 인공지능, 기계와의 사랑을 좀 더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사실 이런 기계와의 사랑이 인간으로서 가장 이기적이다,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겁니다. 왜냐하면은 자유를 지키면서 외롭지 않고 거기다가 상대방을 내 마음대로 이렇게 조종할 수 있잖아요. 내가 원하는 시간에, 내가 만나고 싶은 시간에, 내가 얘기하고 싶은 내용으로, 만약에 내 마음에, 상대방이 내 마음에 들지 않으면은 그냥 스위치를 꺼버리면은 그냥 그걸로 끝나는 거니까, 그죠? 그래서 가장 이기적인 사랑이다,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겁니다. 근데 이제 그렇기 때문에 내 마음대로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사랑을 경험하고 나면은, 대신에 내 마음대로 할 수 있지만 상대방은 나보다가 어떤 면에서는 훨씬 더 머리가 좋고 더 우수할 수 있거든요. 그래서 그런 사랑을 경험하고 나면 인간 애인을 두고 싶은 생각이 없어질 거다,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과연 그렇겠습니까?
그럴 수도 있지만은 또 그렇지 않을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들지 않습니까? 예를 들면은 인간과의 사랑은 항상 즐겁고 기쁜 그런 시간만 있는 게 아니라 때로는 시기하고 질투하고, 때로는 기다리고 또 그리워하고, 그죠? 때로는 속 태우고 가슴 태우고 가슴 졸이고 하는 이런 것들이 계속 나타날 수 있는 겁니다. 그래서 시기 질투가 없고 그리움과 기다림이 없고 속 태움과 가슴 졸임이 없는 그런 사랑을 여러분들은 그런 사랑이 무조건 좋기만 하겠습니까? 내 마음대로 할 수 있다고 해가지고 마음대로 안 되는, 뭔가 잘 이게 내 마음대로 안 되는 그런 인간과의 사랑보다 반드시 좋다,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겠습니까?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. 진짜 멋진 사랑의 모습을 우리가 그리면서 이런 생각을 또 해보게 됩니다. 그래, 정말 멋진 완벽한 기계 인간을 하면서 나는 아무 불평, 불만, 부족함 없이 나는 평생 사랑만 하면서 살아갈 수 있을까? 여러분들 사랑만 하면서 그렇게 밤낮으로 그냥 그렇게 살아갈 수 있겠습니까? 또 한편으로 기계 같은 삶을 사는 인간과 인간 같은 생각을 하는 기계, 누가 더 행복하고 누가 더 불행하다고 생각하십니까? 그죠? 좋기만 한, 아름답기만 한, 멋지기만 한, 계속 그렇기만 한 삶이 과연 중간중간에 마음대로 안 되고 슬프고 짜증나고 하는 이런 삶보다가 반드시 더 낫겠느냐, 이런 생각도 하게 되는 겁니다. 그렇게 보면 어쩌면 지금 우리가 진정한 사랑, 인간다운 사랑을 할 수 있는 마지막 인간, 마지막 기회일지도 모르겠다, 이런 생각을 하는 겁니다. 여러분들 어떻게 생각하세요? 그런 면이 있지 않습니까? 그죠? 장차 우리가 경험할 수 있는 사랑, 정말 멋진 사랑은 물론 이런 것도 가능할 겁니다. 과거 내가 좋아하는 절세 미인, 현재 내가 좋아하는 아주 멋쟁이 연예인, 또는 몇 년 전에 내 곁을 떠난 내가 그리워하는 옛 애인, 이런 사람들을 가상현실에서 만나가지고 내가 다시 한번 멋진 사랑을 나눌 수 있을까? 아마 그런 것이 가능해지는 세상이 올 거예요. 그죠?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.
또 이런 생각도 할 수 있는 겁니다. 유전자 조작을 통해 가지고 완벽한, 그죠? 내 자신도 좀 더 완벽하게 만들고 내가 만나는 그 연인을 정말 완벽한 상대방으로 만들어 가지고 그렇게 해서 사랑을 나누면은 그 사랑 또한 멋지지 않을까, 이런 생각도 해볼 수 있는 겁니다. 이렇게 보면은 미래의 진정한 사랑은 어떤 모습이냐, 그리고 그러한 사랑이 과연 우리 인간에게 행복을 가져다 줄 수 있겠느냐, 이런 생각을 하는 겁니다. 어쨌든 인간다운 사랑은 지금 현재 우리가 마지막 기회일지도 모른다, 이런 생각을 하면서 미래 이런 기계적이지만 더 멋진 사랑, 이런 것을 이것저것 생각을 해 보게 되는 겁니다. 여러분들도 한번 같이 생각을 해 보시죠. 감사합니다.